야, 여긴 어딜 가나 초코 분수가 있구나.
저게 시청이야.
네, 아, 여기 기억나요.
여긴 진짜 뭐 장난 아니지.
예쁘다.
와, 고디바.
디바, 디바. 저건 뭐야? 메리.
들어가보고 싶으면 들어가봐도 돼요. 여기 맛있어요. 여기 종류대로 사가면 진짜
사실 근데.
가보고 싶으면 가볼래요?
우와, 이건 뭐야?
공주.
배 모양 초콜릿이야?
아니,
초콜릿이야, 이거? 와, 진짜 현실처럼.
봉지가 예뻐. 찰떡궁합일세?
밤. 네, 밤.
마로는 밤이고.
먹어보세요. 밤이에요, 밤. 단밤이라고 보면 돼. 저런 데도 다 초콜릿집이에요.
아, 이건 아까 봤던 것 같아.
노예하우스도 있고, 아까 피에르 마르콜리니 아까 봤잖아.
맞죠?
예, 봤어요.
아까 봤죠? 장식도 아직 안 해놔서 아쉽다.
그럴까.
아, 스타벅스 자리 좋다. <laughs> 돈 엄청 벌겠네.
일본 사람이 한대요.
아, 진짜요? 오. 체인이구나, 이거? 그러면?
아, 이거는 그러면은 네, 본사 직영이 아니라 체인?
체인이지.
그런가 봐.
근데 영국에도 체인 많아요.
이런 거 들고 다니는 거 다 감자튀김.
아. 우와.
여기 또 엄청 번화가네? 사람들이 막 엄청 많아.
안 해, 여기.
안 해요?
그래서 내일은 못 가. 저녁만 자.
아,
아, 맛있어.
맛있네.
트러플도 오랜만에 먹는다. 다 없더라고. 없었어. 이것만 있더라고, 스텔라.
아, 맛있다. 냄새가 진짜 다르다.
이게 피넛 소스인가?
맛있다.
이게 그냥 마요네즈? 이게 트러플 마요네즈.
아, 근데 냅킨도 예뻐.
얼마 전에 저기
어때요? 달라요? 감자튀김?
맛있어요. 엄청 맛있어요.
또 이거 들고 다니는 데 중에 또 유명한 데 있어. 내일 또 먹을 수 있으면 거기도 갑니다.
와, 사람.
못 들어가겠다.
와. 입구만 보고 올게요. 와. 오늘은 비가 오고 있네요. 여행을 잘 다닐 수 있으려나? 저는 지금 라면 먹고 싶어가지고 근처에 중국 슈퍼마켓 있길래 라면을 사러 가고 있어요.
역시 외국에선 라면이지. 얼큰함으로 속을 달래고 또 양식을 먹으러 갈 거예요. 벨기에 미트볼이랑 또 뭐 먹지? 아, 케이크랑 초콜릿이랑 먹을 거예요.
이게 기차 타고 오는 게 편할까요? 벨기에는? 가로라서. 뭐 예를 들어서 뭐 노르망디나 뭐 이런 데 가면은 뭐 차 갖고 가면 훨씬 오른쪽인가?
오른쪽?
여기다.
와. Hello. Nine? Can I take a video? Thank you. 와, chips, frites, meatball and frites.
Belgian meatballs and frites, Belgian frites.
예.
그래도 light lunch니까 그렇게 배부르지 않을 것
아, 다
네.
같아.
먹었다. 아, 그거 들었구나.
둘이 같이.
아, 우와.
이것도 딱 인스타용이다.
예쁘다.
우와.
Thank you.
오.
좋네요. 와.
이건 뭐예요?
뭐가?
Mushroom 소스예요?
이거? 이거?
아니야,
네, mushroom.
이거가 트라피스트인 것 같아. 맛있는 트라피스트. 맛있어. 맛있는데.
뭐가 엔다이브가?
아니, 고기.
뭐?
속에 맛있는데 안에까지 엄청 뜨겁진 않아.
아.
그리고 되게 빨리 나온다. 시킨 지 얼마 안 됐는데.
네, 5분이라 그랬어 아까.
와.
시키면 5분이라고.
그 시스템 돼 있는 거다.
프랜차이즈 하려고 준비 딱 해놓은 거 같아. 고기는 맛있네 근데.
고기 너무 맛있다. 고기 정말 맛있어.
이거랑 어제 먹은 거랑 또 완전 다르잖아.
다르요. 네.
이거는 그냥
그냥, 이거는 그냥.
그냥 기름에 한 거고.
너무 맛있다.
다행이다.
미슐랭 식당이 제일 많다는 게 너무 신기해.
신기하지? 나도 듣고 우리도 깜짝 놀랐었어. 퀴즈였거든 이거. 죽다.
음. 이거 아니, 생각보다.
토마토 미트볼.
그렇네요.
네?
슈마트맨. 유머?
제일 전형적인 맛.
고추깨다. 오빠 많이 먹어.
우산 안 사도 돼? 비가 살짝 오는데?
비가 살짝 오기 때문에 안 써도 돼. 많이 오면 쓸게. 하, 거참. 됐지? 벨기에의 유명한 만화 탕탕이래요. 저거 뭐지? 우리도 본 적은 있는 것 같아요.
저기 가면 오른쪽에 가면 피겨.
예.
다 왔다! 나 알 것 같아. 어머, 잠깐만. 이것도 찍고 가야겠다. 별거 없지만 유명한 오줌 싸개 동상.
이게 바로 진짜구나.
이거 보러 오면 진짜 허무해요. 근데 그냥 지나가는 길에 본다라는 느낌으로.
오줌빨이 영 약해.
<laughs> 그 다음에 어제 밤에 너무 사람 너무 많아서 결국 못 들어갔던 그 벨기에 유명 기네스북 펍에 다시 한번 구경을 왔거든요. 그 맥주 종류가 세계에서 제일 많기로 220여 가지의 맥주가, 아, 2200, 와, 미쳤다.
난 2,000원.
2200여 가지의 맥주를 모아놓은 기네스북에 오른 펍입니다. 여기예요? 그리고 이 옆에 그 오줌 싸기 소녀 동상이 있다고 하는데 한번. 아, 귀여운데? 잘 안 보여. 잘 안 보이시죠? <laughs>
소녀 맞아?
뭐? <laughs>
Tenderness,
아, 이렇게 보니까 좀 그렇다. 아, <laughs> 귀여워. Thank you. 야호. <laughs>
밤에는 절대 못 들어와. 어제 봤잖아.
약간 되게 주막 같다. 주막 같지 않아? 어제 밤에는 진짜 사람 너무 많아서 못 들어왔는데 점심때 12시에 문을 여니까 여기다가 여기 이렇게 구경 오면 좋을 것 같아. 와. 맥주를 못 먹어보는 게 너무 아쉽네요. 지금 너무 배도 부르고. 궁금하신 분들은 여기 메뉴판 한번 들어가 보시기를.
가까이 됐을 거예요. 이거 150년 정도 됐나?
너무 예뻐. 저거 다 종이잖아. 직접 접은 거 아니야?
저기 집 진짜 많다.
벨기에 쪽은 자주 근데 아까 사람들 이거 많이 들고 다니.
벨기에에서 저는 이쪽 건물이 진짜 제일 예쁜 것 같아요. 저기서부터 요렇게 쪼르르 이렇게 건물이 엄청 예뻐요. 이야, 이쁘다.
여기 진짜 훨씬 볼만한데.
네덜란드랑 벨기에 쪽이 이렇게 건물들이 다닥다닥 다 붙어 있어요. 1mm의 그것도 없게. 옛날에 이거 나 그래서 봤는데 그 뭐더라? 네덜란드나 이런 쪽은 면적으로 이렇게 세금을 매겼대요. 그래서 다들 이렇게 따닥따닥 붙여가지고 높게, 그러니까 얕고 높게 지은 거예요. 그러면 세금을 요만큼만 내면 되니까. 그래서 이렇게 다닥다닥 붙어 있고 얕고 좁고 높게 지었다고 하더라고요. 확실히 유럽이 영국이랑 되게 다른 게 여기서는 진짜 가는 데마다 마스크 무조건 써야 되고 실내는 무조건 마스크를 써야 되고 그 백신 접종 증명서도 무조건 보여줘야 돼요. 그래서 신분증이랑 백신 접종 증명서랑 어딜 들어가든 무조건 보여줘야 되고, 그리고 되게 안 쓰고 있으면 쓰라는 사람이 되게 많아요. 저희가 영국에 있다 보니까 마스크를 잘 안 껴서 적응이 안 되는데 저도 몇 번 까먹고 안 썼더니 직원들이 쓰라고 계속 얘기를 하더라고요. 위다머, 잘 모르겠네 발음은. 여기 있는 케이크집을 간다고 하네요. 자. 와.
아니면 여기는 케이크집인데 저기 또 예쁜 빵집이 있어. 그래서 여기서 두 개 정도 사고 저기서 또 두 개 정도 사서 집에서 나눠 먹어도 되고.
미쳤다.
그러니까 보고 몽블랑도 있네. 지금 이 철에만 있으니까 가을에 먹고 싶은 거.
아하.
나?
요,
와, 씨, 이걸 어떻게 골라?
못 고르면 몽블랑 먹으면 되고.
이거도 사람들 좋아해요. 벨기에 사람들 좋아해요.
이거가 제일 그거.
와, 다 너무너무 예뻐.
이게 블랙 포레스트거든 이름이.
아, 그거 엄청 좋아해요, 저. 블랙 포레스트. 하나 할래요. 이것도 블랙 포레스트 아니에요?
아니 이건
이거는 아마 안에 생크림 많은 편이고 것 같아요.
그래서 케이크 좋다 아니면은 약간 빵 종류도 먹고 싶다.
저는 케이크, 케이크, 케이크.
아니면 그냥 빵 필요 없으면 케이크 하나씩 다 사는 거야.
와, 내 케이크.
저거?
와, 다 맛있겠다. 이거 머핀이에요?
머핀이랑 크로와상이랑 섞어놓은 거.
아,
Yeah, it must be.
그래서 우리가 아까 케이크를 3개 샀으니까 한 2개 정도는 사서 나눠 먹어도 되거든.
Do we take away something?
그래서 먹고 싶은 거.
Do you want some?
와.
나 이거.
너 그거?
네, 산초콜릿.
그러면 하나 더.
이게 종류가 두 개인 것 같은데요? 저 초콜릿 올려진 거랑 카라멜 올려진 거랑.
카라멜 그게 맛있어요.
아, 저게 오리지널.
와, 너무 맛있겠다.
그냥 크로와상 먹고 싶어도 먹어봐도 되고.
저거, 저거, 저거. 어, 저.
이거도 되게 맛있어요.
지하철이 되게 영국 지하철하고 비교했을 때 엄청 쾌적하고 넓고, 영국은 진짜 거의 지하철의 최초의 지하철이 시작된 곳이란 말이죠. 그래서 거의 진짜 엄청 낡고 더럽고 좁고 그런데 여기는 그래도 약간 진짜 좀 깨끗하고 넓고 잘 돼 있는 것 같아요. 약간 한국처럼? 확실히 중심가랑 집이 다르네 또.
그래서 다르다.
고마워요.
짠. 내 손에 녹는다.
음,
두 개 가져가요.
응.
미안해.
네.
고마워요.
진짜 내가 좋아하는 맛. 그 블랙 포레스트 맛.
오,
음,
그쵸.
나 처음 들어봤어, 블랙.
그 왜 체리 올려져 있는 거 있잖아.
이게 원래 독일 거일 거야, 맞지?
독일 거야.
응, 독일. 응.
그거 있잖아, 왜. 안에 초코 시트랑 생크림이랑 이렇게 쫙쫙 올려져 있고, 그 끝에 외부에는 초콜릿 가루를 이렇게 막 고구마 케이크처럼 막 초코가 뿌려져 있고, 위에는 체리 올린 거.
저건 관심이 없지.
없죠.
응. 그냥 빵이다.
이렇게,
<laughs> 아, 맞아요, 맞아요.
다네. 어.
이렇게 설명을 했는데 <laughs> 기억을 못 한다고?
나도 그랬거든. 나도 그랬어.
씨. 와, 티 진짜 맛있다. 약간 상큼한 과일 맛이 나긴 하네.
그러니까.
왜냐면 윔블던 아래로 가면 이제 그 기차가 예, 나눠져서.
나눠지지. 지금 방금 산 거라 가지고.
여기가 이제 인터내셔널 역이어가지고 사람이 진짜 많아요. 프랑스, 독일, 영국 등등의 기차는 다 여기서 시작하고.